자, 이제 네가 갖고 있어.
구워 먹는 그게 없는데요?
저쪽으로 데리고 와. 한쪽으로.
뭐?
이렇게 보여줘. 자, 가자. 이렇게.
다 파는 거지. 저기 사면 돼. 먹고 이따 뭐 같이 하지, 알겠지?
여기 똑같아. 음료 파는데. 엄마 당근 사올게.
누나 손가락으로 하지 마.
어, 어, 여기 있어.
우연아, 형아도 하나 줘.
귀엽다.
우연아, 먹지 마, 먹지 마, 우재야.
뭐, 뭐 먹으려고?
아니, 먹는 척 해가지고 지금. 토끼도 이 물릴 수 있으니까 조심해. 우연아, 나눠서 해. 나눠 먹어, 나눠 먹어, 나눠 해.
우리는 절대 안 놔줘.
시작한다. 아! 일어나!
우연아, 손가락 물리지 않도록 조심해.
어우.
야, 몇 개 남았음, 당근?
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. 받아가, 받아가. 통, 통째로, 통째로 받아가면 돼, 동찬아. 우연히 놔줘. 하나밖에 없어.
원래 뭐 할까?